오늘 청음회 마무리하고 저는 또 인사드리고 우리 또 곧 콘서트에서 또 더 가까이서 또 재밌게 많은 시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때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앨범도 이제 곧 나오죠. 5월. 벌써 다가옵니다. 다가와. 앨범도 활동에서도 재미난 거 많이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평소 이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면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이런 걸 항상 하는데, 실망할지언정 많이 기대해 주셔도 뭐 실망은
실망 안 시키겠다는 거죠?
<laughs> 실망할 일은 만들면 안 되죠. 그래도 만들면 안 되지만 가끔 실망하는 사이도 괜찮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그래도 좋아요.
그래요. 마음껏 실망하고 마음껏 기대하는 사이가 저는 행운 여러분들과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실망하는 일은 만들지 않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 재밌게 활동도 하고 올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하기에는 5월이구나 지금 거의. 올해 또 잘 재밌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